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저희 동네 앞에 씨유 있죠? 거기 앞에서 뽑기를 했어요. 오백 원짜리 뽑기. 짠! 말랑이를 샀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짠! 개봉박두. 우와우! 핑크색. 짠! 짠! 근데 이걸 본 이수비는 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짠! 우와! 신기해요! 대박! 우와! 신기해. 이거 하나 가져왔어요. 이거 하나 뽑았어요. 저는. 이렇게 안전하게. 먼지를, 먼지가 묻지 않으려면 요거를 이렇게, 이렇게 짠! 이러면 케이스가 깔끔하게 돼 있어서 요게 이제 잘 돼 있어요. 이제. 음, 이거 하나 샀어요. 아까 운동 갔다 왔어요. 이거 운동 갔다, 갔다 온 거는 카카오톡에 또 올려놓겠습니다.
Would you stay till the morning light? Or would you follow me?
그러면
Or would you let it be?
음, 안녕.
If I leave tonight, we could.
바이바이.